안녕하십니까. 채윤이와 떠나는 인생여행의 채윤이 아빠 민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닷가를 다녀왔습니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봐, 봐봐 봐봐 여기 봐봐. 와, 채윤이 한번.
깨끗하다고 아윤이 이거.
응?
어디? 아, 이제 자신감 생겼어? 어, 그래. 와, 괜찮아. 괜찮아. 어.
와도 되겠다.
어, 발 조금만 나가. 너무 깊이 가지 말고. 아윤이도 할 거야? 발 담글 거야? 어, 오. 어, 멍멍이다, 멍멍이. 어, 물속에 들어간다. 아이고. 채윤아, 멍멍이 봐봐. 멍멍이도 잘 가잖아. <laughs> 멍멍이도 가네. 아, 멍멍이 안녕. 아, 간 봐봐. 언니 간다. 응, 아윤이도. 오. 아, 차가워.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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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